오늘 이강인 선수가 1라운드에 이어서 또다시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강인 선수의 오늘 기록만 봐도 62분에 교체에 투입돼서 28분 정도를 뛰었는데요. 이강인 선수의 기록이 한 골을 넣었고요. 그리고 터치를 41번 가져갔어요. 그런데 41번 가져가면서 애초에 터치 자체도 출전 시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패스 성공률이 92%, 37개 중에 34개를 성공시켰거든요. 근데 이 패스 성공률보다도 패스 성공률이 높은데 키패스까지 있다는 거죠. 키패스가 두 개예요. 들어오자마자 사실은 이강인 선수가 짧은 시간이지만 임팩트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그 경기에서 키패스를 만들어낸 횟수도 팀 내에서 하키미, 네베스, 뎀벨레 다음으로 많은 선수가 이강인입니다. 결정적인 찬스도 하나 만들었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 장면 보면 이강인 선수가 컨디션이 정말 좋아 보여요. 오늘 선발로 못 나온 것이 너무 아쉬울 정도로 컨디션이 좋아 보이거든요. 득점 장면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는 상황이었죠. 이제 이 장면에서 이강인 선수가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잡았고 측면에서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지난 경기처럼 이강인 선수가 슈팅을 하는데 골키퍼와의 정말 그냥 대결이었어요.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접고 들어와서 요 하프 스페이스에서 슈팅을 하면 보통의 코스가 반대편 far post를 보면서 차죠. 감아차는 슈팅이잖아요. 그런데 음바페처럼 이강인 선수가 골키퍼가 반대편을 생각을 하고 있을 거니까 이강인 선수가 니어 포스트로 찹니다. 오히려 슈팅을 강하게 때리면서 니어 포스트로 차요. 그래서 골키퍼가 아무런 손도 못 씁니다. 이강인 선수가 반대편으로 차는 척을 하면서 니어 포스트로 차버리니까 아예 다이빙도 못했죠. 이강인 선수의 킥 능력, 그리고 골키퍼와 상대했을 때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완벽하게 이겨내는 이런 능력들, 지난 경기에 이어서 결정을 하는 능력 자체가 참 좋아 보이거든요. 컨디션 자체도. 그리고 오늘 키패스를 만들어내는 장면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장면이었냐면 이강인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로 들어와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키미가 측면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강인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와 있었는데 여기서 파비안 루이스가 볼을 잡는 순간 이강인 선수가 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파비안 루이스에게 수비가 끌려나가니까 요 공간으로 뛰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파비안 루이스가 무아니한테 볼을 주고요. 무아니가 등을 진 다음에 이강인이 좋은 공간으로 들어오니까 이강인에게 리턴 패스를 내줘요. 그 다음에 돌아 뛰어 들어가는 무아니에게 이강인이 다시 한번 좋은 스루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무아니에게 결정적인 찬스가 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죠. 물론 여기서 무아니가 슈팅을 제대로 못 가져가면서 이제 이게 무산됐지만 이게 키패스 장면 하나였고, 두 번째 장면도 되게 좋은 장면이에요. 이 장면도 보시면 오늘 파리생제르망의 눈에 띄는 지점이 이런 겁니다. 선수들의 위치가 계속 바뀌어요. 하키미가 가운데로 들어와 있고 두에가 오늘 후반전 막판에는 공격형 미드필더를 떴는데 두에는 측면으로 돌아 뛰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강인이 약간 측면에 있다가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파비안 루이스가 이강인한테 패스를 주는데 이강인이 볼을 잡을 때 이강인에게 수비가 한 명 달려들어요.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무아니가 약간 먼 곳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수비가 무아니를 따라가고요. 이때 안쪽으로 들어와 있었던 하키미가 이강인에게 수비가 끌려나가는 걸 보고 공간으로 뛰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강인이 하키미에게 정확한 스루 패스를 찔러주면서 하키미에게도 결정적인 찬스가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인데 이강인 선수가 한 골 그리고 키패스 2개. 물론 이제 몽펠리에가 마지막에는 의지를 좀 잃었어요. 6대0까지 벌어지니까. 그런 걸 감안해도 이강인 선수의 지금 현재 상태의 컨디션이나 감각들이 너무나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지금 프리시즌부터 준비를 되게 잘했어요. 프리시즌부터 계속 준비를 잘했고 그러다 보니까 컨디션이 파리생제르망 내에서도 매우 좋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이강인 선수의 아주 아주 이런 또 좋은 모습이 나오지만 아쉬웠던 건 선발로 나오지 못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오늘 경기는 물론 뭐 파리생제르망에 써야 되는 선수들이 참 많지만 아쉬운 건 이강인 선수가 지난 경기 득점을 했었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 내에서도 프리시즌의 준비가 매우 잘 된 선수예요. 선발이 아닌 게 이상할 정도로 컨디션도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보통 이제 팀에서 프리시즌을 먼저 준비하고 컨디션이 좋은 선수를 시즌 초반에 사실은 주전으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오늘 경기는 이강인 선수가 측면에서는 뎀벨레, 중앙에서는 네베스, 에메리, 비티냐에게 주전 요 한 경기만 봐도 약간은 주전에서 밀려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오른쪽에서는 뎀벨레가 오늘 뛰었고요. 중앙에서는 네베스, 비티냐, 에메리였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있냐면 특히나 뭐 오른쪽 같은 경우는 뎀벨레가 워낙에 이제 확고한 자리잖아요. 뎀벨레의 이 뛰어난 볼 소유 능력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뎀벨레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바르콜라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키미가 올라오죠. 그리고 마르키뇨스, 파초, 멘데스가 3백을 만듭니다. 그러면 미드필더가 네베스, 하키미, 에메리, 비티냐 요 4명이에요. 그리고 요 4명에 더해서 하키미가 측면으로 돌아뛰면 뎀벨레가 가운데로 들어오기도 하고 이러면서 일단 미드필더를 4명 정도 만들어 놓죠. 그런데 여기서 아센시오까지 한 칸 내려와서 false nine처럼 요 5명의 선수가 미드필더 라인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5명의 선수, 특히나 요 네베스, 에메리, 비티냐 요 3명의 선수가 장점은 뭐냐면 수비형 미드필더도 되고 중앙 미드필더도 되고 공격형 미드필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이 계속 스위칭을 해요. 그리고 하키미도 측면도 되지만 중앙도 되는 선수고 아센시오도 공격수도 되지만 공격형 미드필더도 되는 선수고 뎀벨레도 측면이 되지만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는 선수잖아요. 이러니까 모든 선수가 사실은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계속 스위칭이 돼요. 이게 오늘 파리생제르망의 장점이었죠. 예를 들면 아센시오가 내려올 때 네베스가 올라가거나 그러면서 비티냐가 살짝 올라와요. 그러면 오른쪽 라인에서 아센시오와 하키미가 조합, 왼쪽에서는 네베스와 비티냐가 한 조합, 하프 스페이스에서 이런 조합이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는 아센시오가 왼쪽으로 내려오면 네베스가 약간 내려가고 하키미가 올라가고 에메리, 비티냐 이렇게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네베스가 살짝 올라가면 왼쪽에서는 아센시오와 네베스, 오른쪽에서는 하키미와 에메리. 상황에 따라서는 비티냐가 오히려 올라가고 에메리가 내려올 때도 있고 계속 미드필더 라인에서 자리가 바뀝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요 왼쪽 라인에서의 이 비티냐의 역할은 또 되게 독특해요. 어떤 거냐면 비티냐와 요 에메리 요 두 자리가 독특한 게 왼쪽에 누누 멘데스가 있죠. 이 누누 멘데스는 공격적인 선수입니다. 그런데 3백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3백을 만들다가 오버래핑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멘데스가 올라갈 때 비티냐가 3백을 만들어요. 요 역할은 사실은 뭐 이강인 선수의 주전 경쟁만 생각을 해보면 이강인 선수가 하기 힘든 역할이죠. 아예 수비수를 봐야 되니까. 그리고 요 에메리 자리도 하키미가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에메리가 수비를 할 때 풀백으로 내려옵니다. 요것도 이강인 선수가 하기는 힘든 역할이죠. 아예 풀백을 봐야 되니까. 그래서 에메리가 경기를 보다 보면 어떤 경기는 아예 풀백으로 시작하는 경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메리와 비티냐 요 두 자리가 이강인 선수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는 아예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거나 수비수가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엔리케 입장에서 이강인보다는 에메리와 비티냐 이 두 선수를 쓰는 거고, 앞쪽에서는 오늘 네베스가 있는데 네베스가 또 오늘 보면 너무 잘하잖아요. 네베스가 오늘은 약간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왔는데 네베스도 수비형 미드필더가 돼요. 원래 벤피카에서는 심지어 수비형 미드필더를 봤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장면이 나오냐, 멘데스가 올라갔을 때 비티냐가 올라가면 그냥 네베스가 내려와서 수비형 미드필더 혹은 그냥 3백의 한 자원으로도 뛰어요. 요거까지 돼야 되는데 이 멀티성을 지금 엔리케 감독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운데 오늘 경기가 펼쳐졌고 경기력이 참 좋았죠. 근데 이제 이강인 선수가 미드필더 라인에서 약간은 지금 경쟁에서 조금 밀려 있는 게, 물론 이제 1라운드 한 뭐 두 경기밖에 안 되긴 했어요. 그런데 네베스, 에메리, 비티냐가 모두 다 중미, 공미, 수미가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지금 오늘 경기 이강인 선수가 선발로 못 나온 가장 뭐 핵심적인 포인트가 아닐까 싶거든요. 이 장면 보면 파리생제르망의 전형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데 이 장면이 멘데스, 파초, 마르키뇨스 3백을 만듭니다. 그리고 뎀벨레가 오른쪽에 있고요. 하키미가 가운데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 바르콜라, 그리고 비티냐와 에메리, 그리고 약간 올라가 있는 네베스, 최전방에 아센시오죠. 그래서 요 가운데 있는 5명의 선수 있죠? 아센시오, 하키미, 에메리, 비티냐, 네베스. 여기가 이제 스위칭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중앙에서. 이 장면 보면요. 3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네베스가 내려와 있고 비티냐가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에메리가 이제 뒤쪽에 있어요. 일단 여기서도 이미 스위칭이 됐죠. 그 다음에 하키미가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고 뎀벨레가 가운데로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플레이가 나오냐? 아센시오가 살짝 내려와요. 그래서 아센시오가 이번에는 오히려 미드필더처럼 내려오고 뎀벨레가 가운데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왼쪽에는 비티냐가 최전방, 뒤에는 네베스. 수비형 미드필더는 에메리가 보고 있습니다. 5명의 자리가 바뀌었죠. 그 다음이 이제 뎀벨레가 뛰어갈 때 아센시오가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면서 패스를 받아서 찔러줍니다. 이런 장면. 이 장면이 그 파리생제르망의 오늘 스위칭 플레이의 이제 정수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보시면 3백이에요. 멘데스가 있죠? 그리고 비티냐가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뎀벨레가 들어오고 있고 측면에 하키미, 그리고 오히려 에메리가 약간 위쪽에 있어요. 그리고 아센시오, 네베스, 바르콜라입니다. 근데 여기서 멘데스가 올라가기 시작해요. 멘데스가 올라가면 비티냐가 요 멘데스 자리를 일단 커버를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비티냐가 왼쪽으로 내려가서 3백을 만들어주고 있고 멘데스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앞쪽에 있었던 네베스가 비티냐가 내려간 자리로 내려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로 이제 내려오는 거죠. 네베스가. 그러면 그 순간 에메리가 네베스를 따라서 수비가 끌려가니까 에메리가 오른쪽에 있다가 가운데로 뛰어가요. 근데 그 순간 아센시오가 에메리 자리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뎀벨레가 아센시오 자리로 올라가요. 이 한 장면에서 수도 없는 스위칭이 일어나는 거예요. 비티냐가 3백의 한 자원으로 내려가고 멘데스는 올라가고 네베스는 비티냐가 내려가니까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고 네베스가 내려가니까 에메리는 올라가고 그러면 아센시오는 에메리의 자리를 보고 내려오고 그러면 아센시오가 내려오는 걸 보고 뎀벨레는 뛰어가요. 이러니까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대처가 안 되는 거죠. 계속 이제 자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뀌는 거잖아요. 비티냐가 측면으로 나와 있을 때 아센시오가 내려오고 뎀벨레가 올라가고 있고 에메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갔고 네베스가 조금 내려와 있고 멘데스는 전방으로 뛰어나가고, 이 말도 안 되는 스위칭, 이게 오늘 몽펠리에가 아예 그 파리생제르망의 선수들을 움직임 자체를 못 따라갔어요. 이런 이제 그 스위칭 플레이, 그리고 이런 스위칭 플레이가 근본적으로는 보여드린 것처럼 비티냐가 3백의 한 자원으로 뛸 수 있고 네베스가 공미도 되면서 수미도 되고 에메리도 공미도 되면서 수미도 되고 아센시오도 측면도 되고 중앙도 되고 최전방 공격수도 되고 뎀벨레도 측면도 되고 중앙도 되고 하키미도 풀백도 되지만 중앙 미드필더도 되고 오히려 측면 공격수처럼 플레이도 가능하고, 이러니까 아, 이 팀이 이번 시즌에 추구하는 바가 참 명확하구나. 첫 번째 골 장면은 네베스가 비티냐가 약간 올라가 있고 네베스가 오히려 뒤쪽에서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바르콜라가 내려올 때 네베스가 가까운 곳으로 다가가 줍니다. 여기서 이제 바르콜라가 네베스한테 볼을 주죠. 그럼 네베스가 볼을 받은 다음에 달려나가는 바르콜라에게 바로 스루 패스. 근데 요것도 이제 이 네베스의 움직임이 비티냐가 약간 올라가 있으니까 내려와서 이제 패스를 뿌려준다. 요게 되니까 이 플레이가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뭐 바르콜라의 이때부터는 원맨쇼. 바르콜라가 그냥 이 공간을 무너뜨리면서 정말 스피드로 무너뜨린 다음에 득점을 기록을 했었죠. 요것도 미드필더들의 스위칭 플레이가 좋았고, 두 번째 골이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었냐? 아센시오가 볼을 잡아서 바르콜라한테 넘겨줬어요. 약간 내려와서. 근데 그 순간 아센시오가 내려오니까 이 아센시오가 내려온 공간으로 네베스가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돌아뜁니다. 그리고 여기서 뒤를 받치고 있는 선수가 에메리와 비티냐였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바르콜라가 볼을 잡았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 아센시오가 일단 수비를 한 명 끌어냈으니까 요 공간이 나오잖아요. 요 공간. 그래서 바르콜라가 접고 들어올 때 아센시오는 수비가 붙어 있으니까 아센시오의 자리로 움직인 네베스에게 먼저 패스가 넘어갑니다. 근데 네베스가 볼을 잡는 순간 수비가 당연히 네베스에게 달려가겠죠? 그러니까 아센시오가 내려와 있다가 네베스가 볼을 잡는 걸 보고 뒤로 돌아뛰어요. 그리고 네베스가 여기서 볼을 받은 다음에 원터치로 내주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네베스가 볼을 잡을 때 수비가 끌려 나가니까 아센시오가 어느샌가 요 공간으로 뛰어가고 내려갔다가 뛰어가고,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건 네베스가 올라와서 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순간 뒤에 있었던 에메리가 돌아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뎀벨레도 측면으로 뛰기 시작해요. 이러니까 이 공간을 향해서 수도 없이 뛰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여기서는 뭐 아센시오와의 호흡을 통해서 아센시오가 결정적인 찬스, 득점을 만들어내는 장면. 그리고 세 번째 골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세 번째 골도 재밌는 게 아센시오가 내려가서 볼을 잡은 다음에 뛰어가는 뎀벨레에게 스루 패스를 넣어줬어요. 그리고 아센시오가 내려오니까 바르콜라가 왼쪽에 있다가 가운데로 뛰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순간 에메리가 아센시오가 내려오는 걸 보고 에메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뒤쪽에는 자연스럽게 비티냐가 에메리 자리를 차지하고 네베스가 비티냐가 비워둔 공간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것도 스위칭이 된 거죠. 그 다음에 뎀벨레가 뛰어가서 가운데로 들어오는 바르콜라에게 뭐 cutback, 여기서 득점. 요 단순한 이제 뭐 득점 같아 보였지만 아센시오가 내려가는 거, 에메리가 올라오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유기적으로 이루어진다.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티냐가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메리가 약간 왼쪽으로 넘어왔어요. 그 순간 앞쪽에 있었던 네베스가 올라가요. 그리고 요 에메리가 공간을 비워두니까 아센시오가 내려와서 볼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센시오가 일단은 내려와서 여기서 볼을 받거든요. 근데 여기서 줄 곳이 없으니까 다시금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요. 그리고 그 순간 이미 아센시오가 내려온 공간으로 에메리와 네베스가 올라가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크로스가 올라오는데 이미 앞쪽으로 에메리와 네베스가 뛰어가요. 근데 그 순간 뎀벨레도 가운데로 뛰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아센시오도 내려왔다가 다시 뛰어가죠. 그러니까 크로스가 올라올 때 중앙 지역에 수많은 선수가 뛰어들어가면서 선수들이 일단 중앙에 쏠립니다. 그래서 가장 반대편에 있는 하키미가 요 넓은 공간에 위치하고요. 이 크로스가 하키미한테 넘어가죠. 그래서 하키미가 득점. 선수를 완벽하게 놓치는 장면이죠. 그 모든 선수가 다 스위칭을 하니까 오늘 몽펠리에 입장에서 참 한 선수를 붙잡기도 힘든 경기가 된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에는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고 있었던 에메리까지 득점을 합니다. 근데 이 득점 장면도 보시면 재밌는 게 비티냐가 요 공간을 커버해주고 있고 그리고 에메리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뎀벨레가 접고 들어왔는데 접고 들어오니까 뎀벨레에게 수비가 쏠리죠. 그 순간 에메리가 올라와 있는 김에 요 공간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뎀벨레가 본인에게 수비를 끌어당겨 놓고 뛰어들어가는 에메리에게 패스를 보내줘요. 그리고 에메리가 여기서 수비수와 1대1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돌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득점. 그러니까 에메리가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그 하키미가 올라갔을 때 풀백도 봤다가 수비형 미드필더도 봤다가 그런 플레이를 하다가도 올라갔을 때는 저런 기술적인 능력을 갖춘 선수기 때문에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강인 선수가 미드필더 라인에서 선발로 나오지 못했던 이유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베스, 비티냐, 에메리 요 세 명이 수미, 공미, 중미가 된다. 그래서 오늘 이런 그 아주 다채로운 공간 침투, 다채로운 움직임이 나온 건데 이강인 선수는 어쨌든 수비형 미드필더까지는 또 아닌 거잖아요. 물론 지난 그 프리시즌에 수비형 미드필더로 실험을 해봤지만 완벽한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보긴 어렵고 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비티냐처럼 3백의 한 자원이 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선발 라인업에 비티냐, 네베스는 오늘 경기만 봐도 이 두 선수는 고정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당연히 들고요. 그리고 이 비티냐의 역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백도 봐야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역할은 또 이강인 선수가 특성적으로 좀 안 맞아요. 그러면 요 에메리 자리를 이제 이강인 선수가 노려야 되는데 요 에메리 자리도 분명히 이강인 선수가 공격적으로는 에메리보다 뛰어난 능력들을 갖고 있지만 저 자리가 수비형 미드필더니까 근본적으로는, 그리고 하키미가 올라갔을 때 풀백도 봐야 되니까 요 자리도 수미 풀백 하다가 공격하는 요 자리라서 이강인 선수의 특성과도 조금만 안 맞아요. 근데 여기서 파비안 루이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두에도 오늘 경기 보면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었잖아요. 측면으로 뛰기도 했지만, 그리고 두에 자체가 지난 시즌에도 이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로도 뛰었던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두에도 결국에는 미드필더의 경쟁자로 또 하나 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현실적으로 이번 시즌에 주전 경쟁을 해야 되는 위치가 중앙 미드필더보다 약간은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될 가능성이 커 보인다. 뎀벨레와의 그런 주전 경쟁, 요 싸움의 구도가 될 가능성이 일단 시즌 초반만 보면 커 보입니다. 물론 시즌이 길기 때문에 뭐 상황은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거고, 이강인 선수가 중앙에서 주전 경쟁 이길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당장 지금 현재 시즌 초반만 보면 이강인 선수가 중앙보다는 뎀벨레 자리로 가서 거기서 이제 주전 경쟁하는 게, 엔리케 감독도 지금 두 경기 연속 이강인을 오른쪽에 기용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가 아마 이번 시즌에 제 예상으로는 출전 시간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이게 지난 시즌처럼 뭔가 어떤 한 위치에서의 스페셜리스트보다 약간은 오른쪽에 뎀벨레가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 오른쪽, 중앙에 약간 선수가 하나 빌 때 중앙, 왼쪽에도 선수가 하나 빌 때 왼쪽, 뭐 이렇게 위치를 오른쪽 왼쪽 중앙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서 출장 시간이 많을 것 같다. 근데 이게 어쨌든 뭐 베스트 11을 딱 짜온다. 예를 들어서 뭐 후반기에 챔피언스리그 8강전 4강전 뭐 이런 경기를 한다 했을 때는 한 자리 한 자리에 스페셜리스트를 또 배치를 하잖아요, 보통. 그러면 지난 시즌처럼 이강인 선수가 모든 포지션에 약간 1.5 자원으로 다 분류가 되는데 확실한 1자원으로 자리 잡는 위치가 지금 없다 보니까 약간 이제 오늘 경기도 보면 분명히 이강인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진짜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은데, 그런데 선발 기회를 못 받은 게 조금 이제 찜찜하고 아쉬움이 남는다. 하지만 이강인의 폼이 매우 매우 좋으니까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이제 주전 경쟁을 해야 되는 거고, 주전 경쟁을 해서 뭐 이겨나가야겠죠.